자, 반갑습니다. 대치에이플러스 영어학원, 자, 송파 방이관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자, 모의고사 독해 특강, 자, 함께 34번 빈칸 추론 유형 함께 진행해 볼게요. 자, 순차적으로 자, 선생님과 함께 유형별 학습을 하고 있는데, 자, 빈칸 추론, 자, 순서, 자, 문장 삽입형 학생들이 대다수 어려워하는 자, 3점짜리 유형이고, 자, 우리가 이제 고난도 이러한 나름의 영어에서 킬러 유형을 정복하기 위해서 이제 나름 지금까지 또 훈련을 해왔고, 자, 앞으로도 쭉 훈련해갈 예정입니다. 자, 앞으로 나아가는 과정에 있어서 자, 여러 가지 시행착오도 있겠지만, 자, 선생님과 함께, 자, 그리고 우리 학원 대치에이플러스 학원과 함께라면 자, 큰 문제 없어요. 자, 고득점 내지 1등급, 자, 우리 선배 재원생 학생들이 모두 다 경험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수많은 학생들의 대학을 진학시켜봤고, 자, 하기 때문에, 자, 선생님과 함께 오늘 이 시간도 좀 알차게 한번 자, 수업하는 시간 갖고, 자, 앞으로 또 선생님과 또 인연이 되면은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34번 유형입니다. 자, 빈칸 추론이고요. 자, 일단은 우리가 빈칸 정보를 한번 좀 가져와 볼게요. 자, 물론 자, 우리가 정보의 공백이 있지만, 자, 형광펜 한번 쳐볼게. 자, 뭐함으로써 라 그랬어요. 즉, before choosing and elaborating them. them이 가리키는 게 뭔지도 정확히 모르겠으며, 자, 우리가 약간 이제 좀 불분명하고 아직까지는 좀 붕 떠 있지만, 자, 여기서 여기에 주목하셔야 돼요. 주절에 팀들은 팀원들이겠죠? Can surface. 여기 동사로 쓰이게 되면 드러내다, and advance. 이게 발전시키다는 뜻이죠. 뭘? 가능성들을. 자, 뒤에선 좀 좋은 얘기 나왔단 말이야. 자, 그러면은 뭘 하면은 이렇게 된다. 자, 이 정보니까 자, 우리가 가져오시려면은 정확하게 선지를 일단은 쓱 보는 연습하라 그랬지. 자, 우리가 이제 by ing 하게 되면은 해석이 어떻게 돼? 뭐뭐 함으로써, 자, 이렇게 해석된다 그랬지. 자, 선지 보니까 자, 지금 전체적으로 다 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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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g. 뭐 해석하기 나름인데, 자, 일단은 쓱 한 번 쓱 한 번 <laughs> 한 번씩 이렇게 한번 쭉 훑어보는 것도 나름의 연습이에요. 자, 그래서 연습할 때 연습하시고, 자, 선생님과 첫 문장 쭉 올라가는데, 자, 해석합니다. To find the hidden potential in teams. 자, 우리가 팀에서, 그렇죠? 자, 팀 내에서 자, 숨겨진 가능성들을 발견하기 위해서. 팀의 숨겨진 가능성을 발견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합니다. 자, 일단은 필기 위에다 하고 이따가 한 문장씩 지워 내려갈게요. 자, instead of brainstorming. 자, 우리 brainstorming은 함께 모여서 여러 가지 이제 의견들을 폭풍우처럼 막 쏟아내는 거죠. 자, 그게 아니라 그랬습니다. 자, 뭐뭐 대신에는 not이니까 자, 우리 not으로 좀 치환을 하면서 가시면은, 자, 우리는 뭐 하는 게 더 낫다. 자, 이 정보에 좀 주목을 하셔야 돼. Shifting a process. 자, 이 과정으로 전환을 해야 된대요. 자, 뭐라고 불리우는 과정이야? Brain writing입니다. 자, 나름대로 좀 생소한 자, 이 wording이 좀 보이는데요. 자, 괜찮아. 이 wording이 여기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좀 풀어서 써줄 건데. 자, 뒤에 보니까 the initial steps 뭐예요?
초기의 단계는 혼자 하는 거라고 합니다. 자, 혼자 하는 거니까 자, 여기서 정답이 나오지 않을까? 자, 이런 방법적 스킬을 자, 대치에이플러스 학원에서는 가르친다. 자, 그래서 솔로. 자, 여기에 좀 주목을 해보면은 자, 사실 선생님이 빨간색 별표를 지금 치고 있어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조금 텍스트를 좀 줄여서 자, 밑으로 내려가면은 자, separately라는 단어, individually라는 단어가 자, 보이죠? 자, 어디 보입니까? 자, 바로 여기 보이지 않습니까? 자, 선생님은 이 단어에 주목해서 바로 정답을 1번으로 꽂는다. 자, 라고 하면은 저는 합리적이고 타당하죠. 이성적으로 정답을 내렸는데 자, 그렇게 되면 우리가 나름대로 이제 시간 절약도 되고 여기까지 읽었는데 자, 좀 더 정보가 부족하다면 뒤에 가서 좀 더 확장을 해야겠죠. 네, 내용을 또 추려야 되니까. 자, you start. 자, 너는 자, 시작을 하는데 자, 뭐 하면서 시작한대? 자, by asking everyone. 자, 모든 사람들한테 자, 이렇게 요청한다는 얘기죠. 자, 뭐라고? 자, to generate ideas separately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또 별표 정보죠. separately. 같은 단어고 자, 이렇게 연결되는 모습 보이시는 거야. 자, 그래서 각기 각자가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도록 요청을 함으로써 자, 이렇게 1번 단계다라는 얘기죠. 자, 두 번째 단계는 자, you pool, pool 하면 막 모으는 거죠. 자, 그 아이디어들을 모은다. 그래서 them이 가리키는 거. 자, 우리가 항상 대명사는 정체를 밝혀주셔야 되는데 복수 대명사니까 앞에 ideas를 받겠고 자, 그리고 그것들을 anonymously 익명으로 공유한다. Among the group, 그룹에서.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단어는 밑에 주어지는 단어니까 크게 어렵진 않았을 텐데 외우면 좋아요. 그렇죠? Anim 이게 name이고 이게 not이니까 이름이 없는 without, 그죠? 자, to preserve. 자, 뭐 하기 위해서? 자, 우리가 문장 앞에 특히 이제 주절 앞에 이런 식으로 to부정사가 자리하고 있으면 뭐 to부정사의 뭐 부사적용법의 목적 이렇게 뭐 중학교 2학년 때 배웠을 텐데 자, 사실 고등어법에서는 사실 크게 이제 그런 어떤 용어에 대한 나름의 이제 집착이나 이런 압박보다는 이제 독해를 매끄럽게 하는 게 이제 고등 독해 포인트 아니겠어? 자, 그래서 보면은 독립적인 판단. 여기서 독립적인이라는 이 단어도 자, 위에 solo, separately 이게 다 연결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독립적인 판단을 유지하기 위해서 뭐라 그랬죠? 자, 각자의 자, 그 멤버들은요. 자, 뭐 한다? 동사 evaluate them. 자, 그 아이디어를 자, 그래서 위에 언급됐던 them이겠죠? 아이디어를 스스로 평가한다 그랬습니다. 괜찮아요? 좋습니다. 자, 그래서 뒤에 나오는 only them은 아, only then 준부정어구. 자, 우리가 이제 only 하면은 유일하게 뭐 오직 이런 뜻이잖아. 그럼 나머지는 다 아니라는 얘기니까 그다음 부정어 취급을 하는데 자, 그래서 뒤에 주어 동사가 이렇게 도치됐다라는 것만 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어. 자, 그래서 보면 되게 중요해요. 이건 어법적으로. 선생님 특히 이제 학교별로 내신 담당할 때 자, 어쨌든 이런 거 되게 강조해가지고 문장을 통암기 시킨다든지, 그치? 또 유의미한 문장들은 이제 좀 암기를 시키고 이해를 통한 암기가 돼야지 그냥 무작정 암기하면 된다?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뒤에 보니까 그리고 나서야 그때가 돼서야 비로소 팀은 뭐 한다? Does come together. 한 모은다는 얘기죠. 모인다는 얘기죠. 모인다고. 자, 모여서 뭐 해? 선택하고 정제시켜. 뭘? 가장 멋진, 유망한 자, 그 옵션들을 선택한다. 다듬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정답 나왔고, 자, 정답 아이디어들을 자, 뭐 한다? 발전시키고 개진시키고 advancing, developing and assessing 평가한다. 어떻게? 자, 이 정보가 중요했다라는 거. Individually, 그렇죠. Separately, 자, 개별적으로, 독립적으로, independently. 자, 이런 식으로 좀 받아들이시면 좋겠다는 거죠. 괜찮아요? 네. 자, 뭐 하기 전에 choosing and elaborating them. 자, 그것들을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건 ideas겠고 그것들을 선택하고 이제 정교하게 다듬는 거죠. 구체화하기 전에. 이건 뭐 날려도 되겠지. 실제 해석할 때는. 자, 팀들은요, 팀원들은 드러낼 수 있고 발전시킬 수 있대요. 가능성을. 근데 어떤 가능성? 다 같이 뒤에 여기까지. 자, 여기 나온 이제 that은요, 관계사절입니다. 앞에 possibility라는 선행사 명사를 꾸며주는 건데, otherwise 하게 되면은, 자, 해석을 그렇지 않으면이라고 해석하고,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는 주목을 끌 수 없는 그런 가능성들을 드러내고 발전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뭐를 통해서? 이 by 이하의 이 정보를 통해서, 이 내용을 통해서 그렇다고. 다시 말해, 독립적으로, 개인적으로, 개별적으로 아이디어들을 자, 그렇게 발전시키고 평가하는 과정을 통해서겠죠. 이미 앞에서 단서가 나왔는데 결국 단서를 통한 명확한 추론이 가능해야 문제를 정확하게 풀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수능은 모의고사는 곧 전략입니다. 자, 전략적으로 텍스트를 읽어 내려가셔야 되고 글의 나름의 논리 전개 양상 내지 패턴에 따라서 글 읽는 나름의 이제 방법들도 다 달라질 수밖에 없다. 자, 문장끼리 협력하기 때문에 그대로 받습니다. 자, 이러한 브레인스토밍 아니고 brain writing process는 자, 동사 make sure that 확실하게 합니다. 뭘? that절을. 자, all ideas 모든 아이디어들이 테이블로 가져와지고 수동태니까. 자, 그리고 모든 구성원들의 목소리가 자, are brought into the conversation 대화에 반영된다. 자, 이렇게 나름 의역을 했습니다. 그렇죠? 자, 뒤에 나오는 it is that 자, 강조 구문 아니고 자, 가주어 진주어도 절대 아닙니다. 자, 앞에 나오는 자, this brain 아 다시 brain writing process를 자, 그대로 받아서 it으로 지칭하고 자, 이것은 내리 효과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효과적이다. 특히 효과적이다. 그룹 내에서. 자, 어떤 그룹? 자, 뒤에 한번 꾸밈을 한번 받아주죠 또. 자, groups를 선행사로 받고 어떤 그룹? 뭔가 애쓰는 거예요. 성취하려고 집단지성을 <clears throat> 만들어내려고 애쓰는 그런 그룹 안에서 특히나 효과적이다라는 거죠. 개별적인 아이디어를 모으는 게 일단 중요하다라는 거. 자, 이 글의 main idea. 필자의 중심 생각이었습니다. 주제를 간파하는 게 중요해요. 빈칸은 주제 직결 정보이기 때문입니다. 위치에 관계없이 빈칸이 첫 문장에 있으면 무조건 topic sentence가 되고, 자, 마지막 문장에 있으면 첫 문장 주제문인지 확인하고, 자, 그대로 수미상관 구조, 자, 연결고리 나름 확인하면서 연결, 연결, 핵심 정보들끼리 연결하는 연습들 많이 시키고 있습니다. 자, 오케이. 자, 오늘 간단히 수업 해봤는데 나머지가 왜 안 되는지는 선생님이 오늘 자, 여러분들께 나름의 과제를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함께 소거 왜 정답이 아닌지에 대한 판별, 자, 판단력도 당연히 키우셔야 되는 게 맞죠. 그쵸? 자, 앞으로 또 여러 가지 숙제들이 있으니까 자, 선생님 대치에이플러스 학원과 함께 자, 그 숙제를 해결해 나가 봅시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 자, 열공합시다.